어, 채인이 어디 갔지? 여기 있네!
에이, 리즈.
오? 두구두구두구두구.
춤 삼매경에 빠졌어. 똥배 딱 보고. 채인아 불러봐, 여보.
채인아. 채인아. 뼈. 어, 채인이가 없어졌네? 여기 있네! 채인아.
우리 채인이는 이 동영상 찍을 때 반응이 다 갑자기 없어져 버려.
채인아, 안녕. 안녕.
뚜이뚜이 그래.
안녕.
아이 예뻐. 채인이 사랑해 해봐.
채인아, 사랑해.
사랑해. 사랑해. 안 한대.
어, 그만.
아, 안녕. 아, 아이고.